오늘 아침에 어제부터 지금 나오죠. 아주 슬픈 소식입니다. 그 이태리 그 대리대사 조성길 대리대사의 17살 난 딸이 지금 강제로 북송이 됐다고 이제 하는데요.
네, 조성길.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번에 그 김정은을 만났을 때, 야, 너네가 그 대사 그 딸을 미성년자 아닙니까? 걔를 그렇게 강제로 데려갔다는데 그래서 돌려보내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까요?
<laughs> 원비호 그 벌금 내라고 그러겠죠.
예.
원비호에 대해서 북한은 뭐 몇억 달러인가를 내라고 그랬겠죠.
벌금 내라 그러죠. 5, 100, 5.
억 달러.
그거부터 먼저 내. <laughs>
자국민 대해서도 지금 이거 북핵 때문에 회담하니까 그런 말 면비어 얘기도 못하죠. 근데 그 자국민 아닌 그 어떤 대사의 딸에 대해서 트럼프가 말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 말할 수 있는 레벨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그 실무자 차원에서 항의를 하거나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근데 대통령이 직접.
안타까운 게 저희들 입장에서 저희
근데 왜 어떻게 그 송북이 되는 그 과정을 아나요? 북송이 된 과정을?
북송이 이제 뭐 할머니가 있는 데로 보내준다고 이렇게 해서 아버지가 뛰어가지고 지금 이태리에서 뭐 데려갔다는데 저희들이 얘기를 듣기로는 중국으로 이렇게 이제 내와서 했는데 그 어떻게 중가운데
그 이제 첩보 작전을 한 거죠, 이제. 지금 조성길 대사의 그 행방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모르죠.
지금 현재 조성길 대사 그분은 미국에 가 있습니다. 지금 그냥 유럽 쪽에 있다고 그러는데 제 알건대는,
그렇습니까?
예. 그거 좀 아시죠?
제가 개인적으로 알건대는, 예.
그 내용. 예, 좀 말씀 좀 해주시죠.
근데 이번에 이태리에서도 그 14살 딸이 간 데는 저는 솔직히 이태리 정부가 엄청나게 잘못했습니다.
음.
예. 예컨대 그 아들하고 그 부부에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 이태리의 정보기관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딸을 빼내오게끔 됐습니다. 예. 타이밍 맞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무슨 뭐 이모 그 할머니 그거 아니고요. 예, 갈 때 북한 여성이 서희하고 딸 너희가 이제 출국했거든요. 이태리에서 공항에서 공개적 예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러면 이때 이태리의 정부에서 막아야죠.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데려다 주겠다. 그러고 데려다
또
나가야죠.
그건 몰랐다는 거야?
나가
몰랐나?
그거를
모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유럽에서는 이태리 정부가 엄청 욕 먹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당한 거지, 그러니까.
그 딸을 이제 데려간 그 뭐 17살짜리, 7살짜리 아니지 않아요. 그 여자 가는데 옆에서 사람들이 너희시나 집에서 데리고 가는데 그걸 왜 방관했는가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조성길 이분도 이태리의 정부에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아, 근데 그 딸이 장애인 딸이라 그러면 맞아요? 아닌가?
그건 장애인 딸을
아들이 장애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아무리 외교관에도 외국에 나서 공부하는데 장애인 딸은 데리고 나가지 못합니다. 장애인 아닙니다.
아, 장애인 아니. 아, 그게 잘못된 거구나.
예. 그렇지. 예.
뭐 어쨌든 이제 그 인권 저희들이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은요. 지금 비핵화 문제가 너무 이 수면 위로 높이 떠오르다 보니까 북한 인권 이슈가 완전히 지금 가라앉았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그래가지고 이게 뭐 북한 인권 문제를 또 거기다 한국 정부가 완전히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짓밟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북한에서 고통당하는 이 사람들은 어디에 가서 지금 하소연할 데가 없어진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래도 제가 어제 그제 오랜만에 그래도 대한민국도 훌륭한 정치인이 나오는 거 아니냐. 어제 그제 TV조선에서 그 자유한국당 대표 후보 세 분이 어제 TV 인터뷰하지 않습니까?
그래요? 네. 뭐 북한 인권에 대해서도 토론했습니까?
그런데 딱 한 분이 황교안 후보님이 왜 북한 그 저 인권재단이라든가
음, 음,
예.
음,
이런 것에 대해서는 말 안 하느냐.
음,
예, 국회에서 이런 말 하는
어,
그래요?
거 두고 제가 얼마나 마음이 그랬죠.
아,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네 얼마나 마음이 찡한지 그 얘기 듣고요.
음,
예.
아, 저런 분이
난 못 들었는데.
나도 깜짝 내가 직접 봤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음,
그게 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네, 국회에서 현직 국회의원들이 얘기해야 되는데 그분은 아직 국회의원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다행히 그런 대한민국의 제1야당을 이끌겠다는 분이 그래도 관심만 가져주고 처음 옛날에 홍준표 대표님도 그때 만날 때 계시지 않았어요?
음,
작년 재작년에 홍준표 당대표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때 제가 꼭 당의 북한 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강력하게 북한 인권재단이라고 밀어붙이라고 했는데 안 했거든요.
예.
근데 황교안 당대표님은 TV 공식적으로 하는 토론회에서 그 말을 제기했거든요.
그러면 황교안 대표님이, 황교안 총리님께서 자유한국당 당대표가 되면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수면 위로 올릴 수 있는 이게 생기겠네요.
다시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바라죠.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네. 당연히 그렇죠. 그분이 보십시오.
그렇군요.
어제 그제 TV 토론에서 했거든요.
그나 좀 살펴봐야 되겠네요.
예.
어쨌든 저희들이 이제 이게 비핵화 이것만 계속 떠들다 보니까 이 국제적으로도 요즘에 북한 인권에 대해서 다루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아, 그리고 한국은 뭐 이 북한 인권이라는 이 말을 아예 꺼내지 못하게 꾹꾹 밟아놓고 있으니까 이게 뭐 지금 북한 주민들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저게 사실은 유럽이라는 나라는 이제 인권 침해를 받는 나라의 국가 원수가 오면 인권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대통령, 뭐 국가 원수가 이제 이렇게 회담하게 될 때. 요번에 이태리에서 조성길 대사의 딸을 그렇게 방치한 거에 대해서는 엄청난 비판이 가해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 국제사회에서 늘 얘기하는 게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인권 변호사라는 걸 다 알고 있거든요.
아,
근데 그분은
지난번 BBC에서도 그런 질문을 했잖아요. 당신은 왜 이렇게 인권 변호사였는데 북한 인권에 침묵하고 있느냐라는 걸 보면은 그게 사실은 내가 뭐 사실은 한국 사람으로서 좀 외교가에서 좀 자존심이 상하는 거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반기는 유럽 국가원수가 없어요. 메르켈 총리가 지난번에 왔거든요. 일본에 5일날.
한국 안 내려오냐고.
예, 안 만나.
<laughs> 근데 일본을 오면 한국을 더 거쳐가는 게 관례거든요.
뭐 인권 변호사입니까? 김정은이 변호사고 김정은 대변인이.
그런데
이권 변호사, 이권 뭐예요?
인권 변호사 했죠.
이권.
이거
<laughs> 아니, 유병언 그 관제 관리인인가 해가지고 그 지금 그 엄청난 양산 그 집이 엄청나던데요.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현재 국군포로 뭐 납북자는 둘째치고 6명이가 지금 억류돼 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그런 얘기 한 번도 한 적이 없잖아요.
네?
무슨 인권 변호사입니까? 이권 변호사지. 자기 이권을 쟁취하기 위해서 뭐 인권도 하는 척 했겠죠.
유럽에서는 김정은이 수석 대변인이라고 했습니다. 예, 우리 탈북민들은 김정은의 변호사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보도한 적도 있죠.
에이전.
아, 그래.
<laughs>
문재인 대통령을 김정은이 변호사지.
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그 변호사를 대통령 뽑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변호사를 하니까 이상한 변호사만 하니까.
근데 지금 한미 동맹 관계는 어때요, 지금? 아, 그게 참 걱정. 왜냐면 제가 오늘도 그 광화문에게 돌려서 오는데 뭐 그 대사관 앞에 뭐 난리대, 뭐 김정은 <laughs> 환영한다, 뭐 주한미군 철수하라.
아니 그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그러니까 지금 걔네들이 따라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한미 동맹이 걱정해요. 걱정. 아.
한미동맹은 이미 뭐 좀 금이 많이 가지 않았습니까?
그렇다고 볼 수는 없어요.
<laughs>
이미 기스, 아니 뭐 이렇게 금이가 기스가 많이 났지 않습니까?
기스가 났는데 이제
기스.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가
미국이
예.
한국이란 국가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보셔야 됩니다.
예, 어떻게 생각할까요?
한국 중요하죠. 근데 한국은 지금 현재 정부가 한국은 아닙니다.
한국 아니죠.
한국이 아니죠.
그렇죠.
정권이지.
그 정권이죠.
한국 아니죠. 예, 정권이죠.
정권이지.
정권이지.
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뭐 거꾸로 올라가면은 뭐 종전선언 이런 거는 이 정권이 해주는 거를 북한이 그럼 이 정권이 100년을 갈 거라고 믿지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종전선언은 지금 이거는 선언은 그냥 선언으로 미국과 저기를 한다는 거야.
종전선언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좀 그래서
미국과 북한이 둘이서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종전선언은 원래 법적으로 맞으려면은 중국도 해야 되고 유엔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지, 그게.
그 휴전조약에 유엔군 사령관 이름으로 맨 앞에 있거든요. 그리고 중국이 해야 되고 당연히. 그래서 그거가 법을 법으로 정말 애써서 따지면은 못 해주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비유해서 말씀드린다면 엄청나게 비싼 벤츠 차가 있는데 약간 기스가 났어요. 그래서 타고 다녀야죠. <laughs>
그 남과 북이 지금 멀게는 7.4 남북 공동성명으로부터
이거 아주
그렇죠.
시작해서요. 6.25 김대중 대통령의 6.25 선언.
기스가 좀 났다고.
네. 얼마나 많은 선언과 합의와 그런 협정을 맺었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 그 종전선언보다 훨씬 더 좋은 거가 있습니다.
하나도 안 지켜졌습니다.
미국하고 북한 사이에. 2005년 9월 19일 날 9.19 선언이라는 거 있는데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미국은 재래식 무기와 핵무기로 북한을 공격하지 않을 것이며 라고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것을 약속해 준다 하고서 그러니까 이미 불가침 선언을 미국에 해준 거예요.
계약을 맺었네요. 예, 해줬네요.
예.
그런데 그러면 북한한테 너는 그렇게 핵을 만들지 마라 그랬는데 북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그 종이 쪼가리를 내가 어떻게 믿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종이 쪼가리 믿겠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이제,
2005년에는 안 믿었는데.
그렇게 또 선전, 선동한 이런 의미지.
그러니까 시간만 끄는데 지금 트럼프가 자꾸 자기 시간 많다고 그러는데 그 사람 시간 없어요.
예.
왜냐면은 내년에 선거해야 되는데 그 말로는 나 시간 많다고 그러는데 내년에 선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뭔가를 이번에 받아내야 됩니다.
없죠. 없죠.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요.
자기도.
제가 보기에는 트럼프 대통령은 이게 말을 이렇게 뒤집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많다 그러면 없다는 거고, <laughs> 없다 그러면 많다는 거고. 그래서 <laughs> 우리가 제가 생각하기에 아까 이제 벤츠 얘기를 했지만 여기 우리 박상학 대표님, 박상봉 박사님, 이춘근 박사님 이런 온건한 자유민주적 또 시장 경제 체제를 중시하는 이런 사람들이 남아있는 한 기스가 나도 <laughs> 한미동맹은 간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그 미군들이 오면은 그런데요.
<laughs>
미군 부대 앞에서 막 데모하는 거 보고서 그 미국 어린애들 아니에요? 19, 20살짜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마음이 움츠리는데 얘네들을 이제 토요일 날 같은 때 태극기 데모하는 데 가서 보라고 그러면 이놈들이 와가지고 와, 우리 좋아하는 사람이 많구나 그런다는 거라.
음, 음, 다행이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떤 정권과 정권이 아니라 국가와 국가의 관계입니다, 이게. 응?
근데 우리 아들이 지금 그 미군 부대 가 있지 않습니까? 카투사에.
<laughs>
<laughs> 근데 거기서는 뭐 반미 감정에 대해서 별로 안 그런데.
아니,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막 미군 철수한다는 얘기가 막 나올 때 마침 그 미군 한미연합사에 있는 대위인 장교한테 물어봤더니 그런 얘기 우리는 하나도 안 해요 그러더라고.
<laughs> 없대요.
분위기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그런 얘기 전혀 안 하더라고요.
그럼.
요즘 20대가 그렇습니다. 20대, 지금 대학생들이죠. 학교 대학가에서 반미하고 운동권처럼 옛날처럼 하면요. 조금 좀 이상하게 생각한답니다. 아, 그죠.
어,
요즘 20대야 뭐 조금 잘 나간 애들 열심히 공부하고 또 이쁜 친구들하고 나가 무슨 뭐 즐기고 그렇지.
<laughs>
그게 나가가지고 이상한 이제 철진한 역사의 뒤안길에 들어간 이 좌파 이념에 그게 매혹돼가지고 이러는 거는 만에 하나나 되나 대학가에서. 예, 기껏해야 예.
예, 그렇군요. 그 박상학 대표님, 여기에 잠깐 <laughs> 박상학 대표님이 강수라고 <laughs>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우리 박상학 대표님 강수 아닌 거 내가 증명할 수 있는데.
예. 아니, 강수라면 또 어떻습니까?
아,
아니요, 그게, 이제, 됐다 하기만 하면 문제인데 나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 강수면 그래,
예.
아, 그 소문이 있어요?
어떠냐고.
소문이?
아니, 지금 계속 강수가 올라와가지고.
예, 예, 예.
이애란 박사도 광수라면요.
예, 저는 강수. <laughs>
광수가 아니라 광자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면 모르겠다.
강자. 예, 근데 <laughs> 그래서 저한테 이게 막 댓글로 여러 번 올라왔어요. 박상학 대표는 강수인데 왜 이걸 해명을 안 하느냐 이렇게 하는데, 그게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고발하시면 됩니다.
예.
네, 박상학 대표를 강수라고 검찰에 고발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지. 고소하면 간첩인데,
이거 고발, 고소는 아니고 고발.
10살 때인가 11살 때인가 그 총 두고 나왔다고.
예. 우리는 박상학을 강수라고 생각하는데 검찰에서 조사해 주시오. 우리 다 조사받으면 되는데 자꾸만 이런 데서 강수라 그러면 이게 자꾸만 우리가 분열이 생긴단 말이에요.
예.
자꾸 의심을, 이게 북한의 민생단 전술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 박상학 대표님 그 민생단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민생단이라는 게 자기 동지를 잡아먹는 게 민생단입니다. 예, 혁명 동지를 북한식으로 말하면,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일제가
내부에 분열시켜가지고 내부를 싸움시켜서, 예.
내부를 분열시키기 위해서 실제 민생단이라는 건 없는데 이제 그 프락치를 넣어가지고 민생단이 여기 숨어들었다고 소문을 확 내는 거예요.
없는데, 예. 예. 다시 말하면 일본 순경의 일제의 간첩이 너 그 안에 있다. 너네 리더가 바로 일제의 우리하고 싸운 일제의 간첩이다 해가지고 리더부터 죽이는 겁니다. 그게 민생단인데 이게 지금 오늘의 민생단입니다.
그래서 우리 요즘에 태극기 부대에 태극기 가면 여기에 지금 약간 그런 경향이 있어요. 서로를 믿을 수가 없어요. 저 사람은 누구고 저 사람은 누구고. 이게 제가 딱 보면 북한에서 그 민생단 전략, 북한에서 그 민생단 그게 진짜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걔네가 지어낸 것 같아요. 근데
서로 서로 불신하게
불신하고 싸우게
불신하게 우리 이렇게 네 분이 있으면
싸우고.
내부에서.
이 안에 민생단이 있다고 이제 소문을 <laughs> 퍼뜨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 역사가 잘 보면 문화대혁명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중국에서.
북한식이지.
그 자기들끼리 죽이게.
유소기를 비롯한 공산당 주석부터 죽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네.
예.
그게 바로 민생단이에요.
그 지금 우리 지금 이 태극기를 돈 들고 다니시는 분들 중에 지금 그게 좀 심해졌어요. 그래서 이걸 자제하지 않으면 우리가 누가 죽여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멸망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러니까 상식에 맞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북한에 아무리 사람이 없어도 4살짜리도 내려오고 간첩으로 10살짜리도 내려오고 11살. 특히 더 중요한 거는 그 강철환 씨는 그때 정치범, 요독 정치범 수용소에 있었거든.
<laughs>
그것도 내려오고, 예.
경찰은 너무 억울해가지고 고소한.
한장엽 선생은 그 뭐냐면 그때 김일성 종합대학의 총장이며 최고인민위원회 의장이었습니다. 예? 최고 여기 뭐 국회의장이 뭐 때문에 여기 내려옵니까?
그러니까 이제 본질은 이제 광수라는 것은 본질에 벗어나는 거고, 일단 이제 저는 이제 광주하고 광주 시민들에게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지금 광주 민주화 운동 5.18 유공자에 대해서 당시에 그 광주 사람들의 어떤 사람들이 가짜 유공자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가짜 유공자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아, 있을 수 있죠.
왜냐면 거기서 그 뭐 몇 명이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랬는데 지금 유공자가 지금 7천 몇 명으로 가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154명인가 죽었대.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혹시 이제 지금 우파 진영에서 지금은 문재인 민주독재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도 민주화를 위해서 광주처럼 <laughs> 경찰서도 좀 털고 그럼 우리도 유공자 되는 거 아니냐?
아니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그때 당시에는 광주 안에 있고 어디 서울인가 어디 있었다는데 그 사람 어떻게 돼서 그러면 광주 유공자가 됐어요.
서울에 있었죠.
이해찬 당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그런 걸 진짜
그러니까 명단은
그러니까
유공자가 가짜 유공자냐?
공개해야 되는 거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당연히 민주당 공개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광주 그 민주화 운동이 정말 진정한 민주화 운동으로 되기 위해서는 광주 시민들이 요구해야 돼요.
그리고
그렇죠. 민주당
만약에
공적조서를
공개해야지.
유공자가 누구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유공자가 됐는지, 그렇지, 공개해야
어떤 연유로 거기에 참가하게 됐고 하잖아요.
아니 광주 시장에 없었던 이해찬 대표가 유공자입니다.
그게 광주의 명예를.
이건 말이나 되는 거냐고.
그러니까 말이에요.
우리를 강수라는 거보다도 더 거짓말이지 이게.
<laughs> 아니 그래서 박상학 대표가 또 이애란이가 광수라고 의심이 되시면 지금 당장 법원에도 검찰에도 고발,
아니, 경찰에다가 검찰에다 고소하면 됩니다. 고발하고.
경찰에다가 고발하면 됩니다. 제발 좀 고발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
그렇다고 우리가 스스로 고발할 수도 없잖아요. 우리가 강수인데 좀 <laughs> 조사해 주시오.
그럼 이해찬 대표하고 손잡고 한번 들어가 조사 조사 받지요, 뭐.
네.
그러면 박상학 대표님이 이해찬 대표를 같이 고발하세요.
거기서는. 네. 네. 아, 그렇지.
<laughs> 아니, 나 근데 강수인데.
또 당신은 거기 관계 없었는데 왜 유공자냐? 나는 있었는데도 유공자 아닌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객관적으로 보면.
강수.
그러네요.
<laughs>
네. 강수면은 나도 당연히 유공자 돼야지, 여기서.
그게 이제 이 정부가 이제 어쨌든 지금 뭐 남북 경협을 강조하고 통합 통일 모델을 자꾸 주장하면서 제가 자꾸 이제 우리 우파라고 생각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좌파인 사람들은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연방제 통일 밀어붙이잖아요, 지금.
네,
네.
국가연합, 낮은 단계 연방제니. 근데 사실은 이게 여러 가지 그 지금 모든 문제점들이 뭐 남남 갈등이니 여러 가지 문제가 사실 분단으로 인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우파가 통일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면 우린 자유통일 얘기해야겠죠.
그렇죠.
근데 좌파는 그냥 연방제 통일 뭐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는 자유통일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사실 이제는 이제 우파 시민들이 아, 이 자유통일이 꼭 필요하구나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독일 통일을 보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욕을 했고 뭐 무시했지만 독일은 통일된 이후에 지금 얼마나 멋있습니까? 너무나 잘 살고 말이죠. 지난번도 얘기했지만 지금 2060년까지 40년 동안 완전 교육을 넘어서 해외에서 노동자를 해마다 26만 명씩 더 데려와야 된대요, 북한. 그 독일은 분명히 이게 자유와 시장을 동독으로 확대한 거거든요.
독일.
그러니까 오늘날 그런 번영이 된 건데, 이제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많은 일반인들이 알았던 독일 통일은 전부 그냥 왜곡됐고 통일병이 많이 들었고 뭐 동서 주민들이 갈등이 많고 이렇게 잘못 전해드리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이제는 통일을 얘기할 때고 자유통일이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처럼 독일에서 받듯이 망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북한발 그런 것들이 더 통일된 이후에 우리나라를 더 번영으로 이끈다. 독일이 그렇게. 근데 애매하게 뭐 베트남 통일, 예멘 통일하면 다 죽는 거, 다 망하는 거죠.
근데 지금 잠깐 베트남이 지금 모델로 떠오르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박상봉 학장님 좀 그 자유통일 칼리지 좀 홍보 좀 하시죠.
그래서 우리 저 자유통일 칼리지 3기 홍보를 좀 우리 좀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1기, 2기를 넘어서 이제 3월 달에 이제 3기를 우리가 이제 3월 9일부터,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화요 강좌도 만들었어요.
하시죠. 예. 3월 9일부터 시작하시죠. 예, 예.
예, 그래갖고 저 우리 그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또 이춘근 박사님 또 유튜브에서 강의 듣는 것보다 현장에서 들으니까 어저께 김기수 변호사님 나오셔갖고 이춘근 박사님 현장에서 강의 들으는 게 진짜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아, 그럼요. 모든 게.
카메라 앞에서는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뭐 할 말 뭐 거기서 보다 상세한 정보를 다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그렇죠. 예, 또 이 영상으로 공개되지 말아야 되는 비밀 얘기들도 있지 않습니까?
것들도.
예. 그래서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강사진으로는 뭐 아주 북한 국제정치로서는 우리 이춘근 박사님, 또 인권 문제로서는 우리 김태훈 한반도의
그렇죠.
변호사.
네.
통일과 인권을 위한 변호사회 대표, 또 나중에 이정훈 기자, 네, 등등 이런 분들이 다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 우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그 내용을 보시고 이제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동아일보의 그 이정훈 기자님도 강의 좀 하시고요. 예. 예. 여 밑에 지금 자막이 나가고 있는데요. 자유통일 칼리지, 예, 자유통일 문화원에 접속하셔서 예, 그 신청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태극기를 흔들면서 아스팔트에서 싸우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만은 우리가 좀 잘 알면서 이 희망이 흔들리지 않는 거, 신념이 흔들리지 않는 거, 이거 좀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네트워크를, 우리가 지금 이 우파는 네트워크가 좀 없어요.
유튜브에는 우리 애국 보수 진영에서도 예.
압도적이죠.
그 세계적으로 없는 현상이래요. <laughs>
그게
우파는 뭐 개인을 강조하는 사람들이니까.
우파 유튜브라는 말은 세계적으로 없는 말이래요.
<laughs>
예, 그런데 어쨌든, 예, 우리가,
하도 공중파가 거짓말을 많이 하니까 열받아서 그냥.
예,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오늘 하노이 테이블에 과연 어떤 주제가 올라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전문가들을 모시고 알아봤습니다. 또 특별히 탈북자의 시선으로서 또 김정은의 입장에서, 예, 하노이 테이블에 무엇을 올릴 것인가, 이런 토론도 가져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올려주시는 댓글에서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또 제가 질의를 드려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마침 또 그 성남에서 그 자유한국당 그 당대표 대회가 있어가지고 이 시간에, 그래서 어떤 분이 그 거기 갔다가 오다 보니까 좀 늦게 들어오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40명이 훨씬 넘는 분들이 이 토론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예, 이애란 TV가 지금 4만을 겨우 넘어서 지금 5만을 향해 가고 있는데 5만이 되면 5만 명이 채워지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냉면 파티, 냉면 토크 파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예, 제가 이제 공지를 해드리면 그때에 신청을 하셔서 예, 선착순으로 30분만, 저희 식당에 너무 많이 들어올 수는 없어서 30분만 모셔서 예, 또 그때 이춘근 박사님을 비롯해서 예, 우리 또 이애란 TV에 나오시는 분들을 모시고 토크 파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또 좋아요, 또 이 종, 이렇게 생긴 이 종, 요것도 좀, 요렇게 생긴 거 눌러주시면 알림이 뜹니다. 알림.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희들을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또 토론에 참여해 주신 우리 중요한 전문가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네,
감사합니다.
말씀드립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